안녕하세요, 구기성스튜디오입니다. 메르세데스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가 부분 변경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스파이샷이 온라인을 달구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위장막 속 디자인을 예상해봤습니다. 신형 S클래스는 벤츠의 최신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반영하게 됩니다. 외관상 주목할 만한 부분은 역시 벤츠 삼각별 엠블럼을 활용한 디자인 요소입니다. 벤츠가 이천이십삼 년 공개한 컨셉트 씨엘에이 클래스를 통해 선보인 새 스타일링은 헤드라이트의 엘이디 주간주행 등에 적용된 벤츠의 삼각별 로고가 돋보이죠. 이 디자인은 앞으로 지엘에스, 지엘이 등 벤츠의 여러 신차에도 모두 채택될 예정입니다. 삼각별 엠블럼은 그릴 패턴에도 적용됩니다. 격자형 패턴 그릴의 일부 수평선에 줄줄이 엮어 부착된 모습을 스파이샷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면적을 키운 그릴의 테두리에는 엘이디를 삽입한 conic glow가 채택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작업을 하지 않은 rear view에도 삼각별 패턴의 테일 램프를 적용합니다. 이미 E클래스를 통해 접할 수 있었던 디자인이라 신선하진 않지만 적응은 여전히 어려울 것 같네요. 무엇보다도 신형 S클래스의 변화는 실내 대시보드에 두드러질 전망입니다. 슈퍼스크린이 들어갈 예정이니까요. 덕분에 첨단의 분위기가 물씬한 인테리어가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. S클래스는 지금 세대에 이르면서 가장 강력한 라이벌로 꼽히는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에 비해 다소 주눅든 분위기입니다. 젊은 소비자가 늘면서 운전의 재미와 첨단 사양으로 무장한 칠 시리즈로 수요가 움직이고 있다는 건데요. 새 S클래스는 어떤 가치를 강조하고 칠 시리즈와 맞붙을지 기대가 됩니다. 오늘 미리 만나본 벤츠 S클래스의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